제가 이번 주에 이 지역에 있는 분들과 여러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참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녹록치 않고 힘들고 참 포기하고 싶을 때가 참 많이 있겠다. 이런 한 주간의 고달픈 삶을 살다가 주일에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서조차도 쉬지 못하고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면 얼마나 더 불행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한 주 동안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 한 번씩 위로할까요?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이 정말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경쟁해야 되고 살아남아야 되고 또 버텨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와 갈등 가운데 이겨내야 되는 그런 고달픈 삶. 분명한 것은 주님이 다 아십니다. 주님이 다 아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이미 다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힘내시고 용기를 갖길 간절히 원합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제가 살 수 있는 길은 복음입니다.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는 길은 복음입니다. 우리 교회, 한국교회가 살 수 있는 길도 복음밖에 없습니다. 건물이, 재정이, 사람이, 시스템이, 구조가 교회를 살려내지 못합니다. 오직 살아있는 복음만이 교회들을 살려내며 세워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이 복음만큼은 잃지 않고 꼭 붙들고 나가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 그것은 십자가의 능력이고 부활의 능력입니다. 우리에게 적용됨에 있어서 최상의 극치는 죄인이 예수 믿고 의인 되는 것, 죄인이 예수 믿고 의인 되는 것, 이것이 복음의 극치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죄인이 의인으로 바뀝니까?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애를 써도 안 되고 믿고 싶어도 안 되는 이 부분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을 믿게 하시고 구원을 얻게 하시고 의인되게 하신 것, 이것이 복음의 최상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까?
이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까? 누리길 원합니다. 누리길 원합니다. 세상은 사단은 죄를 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우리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능력 가지고 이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고 자유를 누리며 해방을 누리며 오직 하나님의 주신 참된 기쁨을 누리는 우리 되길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복음은 능력입니다. 아멘. 복음은 능력입니다. 뿐만 더 나아가서 같이 따라서 합니다. 복음은 고난입니다. 복음은 고난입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이 복음이 능력되는 것을 힘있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 바울에게는 이 복음의 원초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병을 고치는 능력, 귀신을 내어 쫓는 능력, 죽어가는 자를 살리는 능력, 그 다음에 모든 자연 환경을 바꾸는 능력이 그 안에 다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능력 가지고 자기가 피할 수 있는 고난과 박해의 길을 피하지 아니했습니다. 그가 이 차 전도여행을 마무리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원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에는 쇠사슬이 기다립니다. 핍박과 죽음이 기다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만류했습니다. 바울 사도여, 가지 마세요. 거기 가면 당신 죽을 수 있습니다. 당신 진짜 고생 많이 할 겁니다. 성령께서 알게 하셨습니다. 제발 가지 마시고 이곳에 남아서 우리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더 힘써주세요라고 간곡히 부탁했지만 이 바울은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아니다. 내 사명이 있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게 복음의 능력이 있지만 이 복음의 능력 가지고 이 복음의 고난도 내가 감수하리라 라고 하면서 이 예루살렘으로 나갔습니다. 잡혔습니다. 그 다음에 로마까지 후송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 사도가 죽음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때에 적었던 글입니다. 그가 로마의 감옥에 이 차 투옥되고 나서 이제 한 육십팔 년경에 에이디 육십팔 년경에 순교를 당하는데 이 본문의 메시지는 약 육십칠 년 정도에 쓰여진 것으로 추측이 되어집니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제 죽을 날이 멀지 아니했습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영적인 아들 제자였던 디모데 목사님에게 편지글을 씁니다. 디모데여, 너가 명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 너가 나를 볼 수 있을는지 없을는지 잘 알지 못하겠지만 내가 너를 위해서 마지막 당부하는 것이다. 무엇이냐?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라. 그 다음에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내가 고난받는 것 누가 부끄러워하느냐? 누가 부끄럽지 않게 생각하는 건 내가 너무 잘 알고 있다. 나도 내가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 것 부끄럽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 바로 너가 고난을 피하지 말고 복음과 함께 이것을 감당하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바울 사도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우리는 복음 때문에 덕본 사람들입니다. 그렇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천국을 이미 예약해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누릴 것을 다 누리고 예수님께 더 많이 달라고 기도하고 더 높여달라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더 오래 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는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더 많이, 더 길게, 더 높게, 이거 한번 빼보십시오. 내 기도 제목 때 더 길게, 더 많이, 더 높게를 빼보십시오. 기도 제목에 무엇이 남, 남아있는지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너가 이건 누리는 건 맞다. 하지만 함께 감당해야 할 것이 고난이다. 이 고난을 놓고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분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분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겠다고 기도하신 분 계십니까? 내가 예수님 때문에 왕따가 되어지고 욕을 얻는 먹는 삶을 살겠다고 작정하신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복음의 축복 가운데 누릴 뿐만 아니라 더 많이 갖길 원하고 더 높아지길 원하고 더 길게 오랫동안 살길 원하는 것이 우리의 기본적인 마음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미 복음의 능력은 누리고 있지만 복음의 능력 이면에 복음의 고난이 함께 따라와야 될 텐데 이 복음의 고난이 없는 채 이 복음만, 복음의 능력만 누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 복음의 왜곡이 일어나고 기독교가 욕을 얻어먹게 되어지고 세상에 버려져서 밟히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넓고 큰 길이 많이 있다. 하지만 나를 따라오는 그 길은 좁고 협착하다. 좁은 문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넓은 길 달라고 기도하지 좁은 길, 좁은 문 달라고 기도하실 하고 계십니까? 주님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넓은 길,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길, 좁은 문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복음의 능력뿐만 아니라 복음의 고난도 함께 감수해 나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능력, 하늘 보좌의 영광을 누리시기 전에 십자가의 고난을 반드시 거치셨다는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도 복음의 고난의 극치인 십자가형을 당하셨다는 사실이죠. 오늘 함께 교독한 성시 교독의 내용이 바울 사도의 간증입니다. 내가 매를 맞았다, 죽을 뻔했다, 배고팠다, 헐벗었다, 추웠다, 맹수의 사람의 위협으로부터, 강의 위험으로부터 엄청 힘들게 내가 이 고난의 길을 걷고 있다. 이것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바울이 무엇이 아쉬워서 이것들을 다 감당하고 있습니까? 그는 이것을 충분히 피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을 터이고 그에게 있는 능력 가지고 이것을 건너뛸 수도 있었을 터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런 고난과 박해와 핍박들을 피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다 몸소 감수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무엇 때문에요? 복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당하고 있습니다. 왜냐? 복음에 합당한 사람의 삶을 제대로 사는 사람, 그 다음에 복음에 미쳐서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려고 하는 이 사람에게는 반드시 거쳐야 할 관문이 있는데 그 관문은 고난의 문입니다. 고난의 문. 복음에 합당하게 철저히 살기 위해서, 복음을 철저하게 전파하기 위해서 고난의 문을 거치지 않고서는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바울 사도가 바로 이 부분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 야고보 사도, 베드로, 요한 사도, 이 모두 복음 때문에 죽어가고 있고 복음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던 분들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 보면 톱으로 켜는 것과 불로 태워 죽이는 것들, 그 다음에 맹수의 밥이 되는 이 부분들, 그 다음에 동굴과 광야에서 유리하는 삶을 사는 이 모든 부분들, 믿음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라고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서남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토마스 선교사님들을 비롯한 우리의 믿음의 선배님들은 이 복음 하나 때문에 목숨을 내어놓고서, 자기 인생을 내어놓고서 감당하는 삶을 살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 시간에, 이 시대에 복음의 고난에 동참하자고 했을 때 잘 감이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에 대한 박해가 없는 시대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복음의 고난 자체가 없느냐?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부분을 살피면서 우리의 나갈 길을 함께 찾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이번 주에 교회가 속해 있는 이 동의 동당님하고 좀 오랜 시간 이야기를 좀 나누었습니다. 그분의 인생사를 쭉 들어봤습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분입니다. 그분과 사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싶은 마음이 저희 간절한 마음이기 때문에 먼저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기보다는 그분의 인생사의 말들을 쭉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니까 참 공직에 사신데 삼십오 년을 사셨더라고요. 처음에 시작은 강남구에서 몇 년, 그다음에 서초구에서 몇 년 동안 근무하시다가 이 노원 쪽으로 이동하시사 지금까지 쭉 감당을 하고 계시고 내년에, 내년에 공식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하는 말이 뭐냐? 내 동기가 마흔두 명이었다. 지금까지 이 공직에 살아남은 사람이 몇 명인가? 두 명밖에 없다. 왜 그런가? 그 동안에 여러 가지 뭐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서 먼저 간 친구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중간에 원치 않게 옷을 벗었다. 만약에 내가 강남구나 서초구에 계속 있었다면, 그때 당시 계속 있었다면 내가 지금까지 공직에 남아 있었을까? 특별히 특히 이 강남구나 서초구에 있었던 공직자들이 남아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한 명도 없다. 왜냐? 그때 당시는 부정부패 뇌물 이 비리 부분이 가장 많이 났을 때인데 그때 많이들 얻어먹었다. 뒤로 다 얻어먹었다. 그런데 나중에 이것이 발각이 돼가지고 옷을 벗고 나올 수밖에 없었다. 얼마 전에도 자기 동기 한 명이 또 옷을 벗게 됐다는 거예요. 옷을 벗게 됐다. 그러면서 참 안타깝다. 나는 내가 일부러 청렴하게 살기 위해서 이 노원을 선택해서 온 것은 아니지만 내가 노원에 오려고 했을 때 많은 사람이 나를 만류했다, 말렸다. 왜 그곳에 가느냐? 이 강남에서 하면 좋지 않느냐? 돈도 벌 수 있지 않느냐? 집도 좀 쉽게 살 수 있는데 왜 그곳으로 가느냐? 당신 고생한 길이 뻔하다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를 말렸다고 하면 지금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기들이 자기 자신을 부러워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옷 벗은 사람들은 자기 고향에도 못 간대요. 왜냐하면 자기 모습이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식에게 존경을 받느냐? 자기 자식에게 존경을 받지 못한대요. 아내에게는 어떠냐? 아내에게 구박덩이가 되어 있대요. 왜냐? 이 깨끗하게 살아야지만 되는데 그것과 결탁해서 살다가 자기도 원치 않게 옷을 벗는 결과가 참 처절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도 바른 길, 정직한 길, 깨끗한 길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지만 선택한 마지막의 결과는 살아남음입니다. 하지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이 좋지 않은 길을 선택하며 나갈 때 적절하게 조화롭게 살아가는 자로서 마지막에 결국 좋지 않다는 것을 저는 가슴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 동포를 위해서 사역하시는 어느 한 목사님께서 겪었던 일들을 간증으로 적어놓은 글을 제가 한번 같이 보길 원합니다. 그분이 칠십구 세에 북한에 있는 할아버지 한 분의 그런 삶을 보고서 느낀 것을 적었던 글입니다. 배고프고 병들고 지쳐 있었습니다. 그래도 밥을 준다고 하니 바지를 걷어올리고 징검다리를 하나 둘 조심조심 건너오셨습니다. 남루한 옷차림, 그는 몹시 추위에 떨고 있었고 신발은 다 헤어져 있었습니다. 또 얼굴은 검게 아니 병색이 완연한 그는 조선족이 큰 소리로 김씨 아저씨 저녁 자시로 오시라고 해라 외치니 세 명의 젊은 친구들과 함께 건너오셨는데 젊은 친구라야 육십 대 후반, 이 할아버지는 칠십구 세였습니다. 할아버지의 모습에서도 느낄 수 있었던 것은 비굴하지 않으며 정직하였고 거룩함과 경외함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저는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한마디 말을 던졌습니다. 왜 나오려고 하세요? 왜 탈북하려고 하세요? 물었습니다. 그 할아버지의 말씀이 찬송이나 마음 놓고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찬송이나 마음 놓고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나오고 싶다. 할아버지가 눈길을 피하려 땅바닥에 시선을 두고 우물우물 쏟아낸 말입니다. 왜 탈출하려는가? 노인은 찬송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할아버지가 건너온 그 냇물 소리마저 들리는 듯했습니다. 허름한 집 마루 위에 걸터 앉은 우리, 아니 그분의 모습이 잊혀질까 오히려 두려운 적막이 흘렀습니다. 언제 나오실 수 있으세요? 빠를수록 좋지 않을까요? 순간 내 머릿속에는 계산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미 육십오 명의 탈출자들의 말을 들었던 터여서 비용을 계산하며 방법과 이동할 길목들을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공안들을 어떻게 설득시켜야 할지, 그리고 어느 산을 넘어야 할지, 아이들도 있다지 않는가 긴 생각을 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찬송 한번 마음 놓고 불러보고 싶다는데 무슨 설명을 붙여야 할까? 부-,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결론 내리려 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말을 쏟아냈습니다. 순간 노인은 이렇게 혼잣말처럼 중얼거리셨습니다. 그래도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보아야지. 그래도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보아야지. 그 할아버지는 일어나 울타리 밖으로 걸어 나가신 후 한 십 분이나 걸렸을까 할아버지는 돌아오셨습니다. 노인의 얼굴을 보니 그 거친 얼굴에 눈물이 흘러내리며 주먹은 꽉 쥔 채로 몸을 곧게 세우셨습니다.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물었소이다. 저 미국에서 온 이 목사가 우리를 돕겠다는데 따라갈까요? 라고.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능력이 없어서 너희들을 북조선에 남겨두는 줄로 아느냐? 내가 능력이 없어서 너희들을 북조선에 남겨두는 줄로 아느냐? 라고 하시더군요. 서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노인의 어깨가 들썩거렸습니다. 그는 흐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목사님, 매맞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랍니다. 굶는 것도 하나님의 목적이랍니다. 혹시 기회가 주어지면 남조선으로 가서 찬송이라도 실컷 부르고 아버지 집에 가고자 했는데 이 땅에 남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시니 저는 이곳에 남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서울로 같이 싸고 더 구원하는 그런 자들이 있었지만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아오, 자유가 무엇인지를 예배당 종도 쳐봤고 성가대도 주일학교 교사도 해봤지요. 하지만 이 자리에 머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시니 자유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드려야 하지 않겠소? 암내다, 나도 암내다. 자유라는 것이 좋은 게지. 마음 놓고 성경 읽고 찬송하고 새벽기도 나가고 헌금도 할 수 있고. 노인의 다른 이들의 재촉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인사를 드리려다가 나는 무릎을 꿇고 노인이 신고 온 신발에 입술을 대고 우는 동안 나의 목에 눈물이 떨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재촉하는 손길이 있어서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드리고 안녕히 계시라요 인사를 하자 그렇게 점잖했던 노인의 음성이 강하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천국에서 만나자요. 천국에서 만나자요. 저는 죄인의 모습이 되어 노인에게 작은 목소리로 네 하고 돌아섰습니다. 탈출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너를 탈출시키지 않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주의 음성을 듣고서 그곳에 남아있기로 했었던 바로 칠십구 세 된 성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선택의 기회가 주어질 때에 내게 유익이 된다면 두말 없이 선택해버립니다. 내 가정에게 도움이 된다면 선택해버리고 더 많아지고 더 높아지고 더 길어질 수만 있다면 앞뒤 안 가리고 결정해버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기회가 주어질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가?
더 많아질 기회가 있을 때에, 더 높아질 기회가 있을 때에, 더 길게 살 기회가 있을 때에조차도 하나님께 물으면서 결정하고 있는가? 내게 고난과 평안의 두 길이 주어졌을 때에 하나님께 묻고서 고난의 길을 선택하고 있는가? 우리는 실제 그런 삶을 살고 있지 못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보고 이런 고난을 감당하면서 만약에 북녘 땅에 남아있으라고 한다면 정말 제가 이 처자식을 떼놓고 남아있을 수 있겠는가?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전 세계 많은 국가들 가운데 이 박해 가운데 있는 나라가 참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 박해의 일 위 국가가 북한이죠. 그 다음에 아프가니스탄, 사우디아라비아, 소말리아, 이란, 몰디브, 우베키, 우즈베키스탄, 예멘, 이라크, 파키스탄, 이런 나라들이 아직도 기독교 신앙 때문에 박해를 받고 죽어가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들에 비한다면 너무나도 행복하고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에 나오는 것도 내 선택이고, 난 내가 헌금을 드리는 것, 봉사하는 것도 내 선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에 내키면 하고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안 해버리는 그런 평안한 선택권을 가지면서 이것을 누리길 원하고 더 누리길 원하는 바로 신앙의 욕심으로 가득 찬 자가 우리의 모습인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누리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이것과 함께 주님은 고난을 받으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복음의 고난이 무엇인가? 복음의 고난이 무엇인가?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다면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손해보는 것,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손해보는 것, 이것이 이 시대의 한국 교인 가운데 취할 수 있는 고난의 길일 것입니다. 우린 예수님 때문에 이득 보기를 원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손해볼 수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손해볼 수 있겠습니까? 이 손해를 선택하는 자, 바로 그가 복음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는 이 세상이 죄악으로 관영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죄를 짓자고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함께 죄를 짓자. 나도 더러우니 너도 더러워라. 함께 우리에게 죄를 짓고서 다 그냥 조화롭게 그럭저럭 그럭저럭 유, 유통성 있게 융통성 있게 살아가자라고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 융통성을 끊어버린 채, 죄를 끊어버린 채 내가 깨끗함으로, 거룩함으로, 정직함으로 주 앞에 서는 것, 이것이 고난의 길일 것입니다.
정직을 선택함으로 고난의 길을 걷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거룩함을 선택함으로 고난의 길을 걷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깨끗함을 선택함으로 고난의 길을 걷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미련하다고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면서 우리를 칭찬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의 고난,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는 이 복음 때문에 죽는 사람이 없고 감옥에 갇힌 사람이 없습니다. 하지만 복음 때문에 죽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다음에 인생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다 뺏겨버린 그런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빚진 자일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의 사명일 것이고, 그들을 위해서 후원하고 돕는 것이 우리의 사명일 것이고, 그들이 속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서 더 힘있게 살 수 있도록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이 한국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등한시한 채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누리는 것으로 만족한다면 우리는 복음의 고난을 외면하는 자의 대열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왜 이 풍요로움을 먼저 선물하시고 왜 복음의 자유를 누리게 하셨는가? 이것은 아직도 복음의 자유를 누리지 못한 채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그들을 붙들어 달라고 하는 주님의 요청 아니겠습니까? 복음의 고난 가운데 있는 그들을 향해서 내가 손 잡아주고 붙들어주는 이 삶이 한국교회의 사명이며 우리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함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말씀하시면서 몇 가지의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약속인가? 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 때문에 두려울 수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갇혀서 죽을 수 있는 이 환경 가운데 있는 바울 사도 두려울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있는 디모데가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고 이 어려움 가운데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사랑과 능력과 절제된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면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갖는 고난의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 절 말씀 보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즉 우리를 부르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이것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죠. 십 절 말씀 보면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어떻게 하시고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복음 때문에 죽을 수 있다.
죽음을 피하지 말라. 그렇지만 사망을 피하신 분이 주님이시다. 사망을 피하신 분이 주님이시다. 우리가 설령 복음 때문에 죽는다 할지라도 그 이후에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실패 뒤에 주님이 나를 책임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내가 복음대로 살면, 믿음대로 살면 내 직장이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뒷감당 걱정하지 말라. 내가 책임져 주마. 내가 책임져 주마 하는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죽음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희 영혼을 책임져 주마. 바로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장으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내가 확신한다. 바울 사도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끄러워하지 않고 고난을 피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믿는 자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이다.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분이고 내가 죽을지라도 나를 살리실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이거 내가 감당한다. 그 다음에 내게 부탁한 것, 또 너에게 부탁한 이 복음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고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나는 이것 감당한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안에 거하시는 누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 이것이 무엇일까요? 복음이죠. 말씀이죠. 어떻게 하라? 지키라. 복음을 지키라. 말씀을 지키라. 목숨 내걸고 지키라. 하지만 내 안에 누가 계신다? 성령님이 도와주고 계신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지켜내라, 감당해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더 나아가서 복음은 고난입니다. 고난을 두려워해서 피하기보다는 고난과 직면해서 나갈 때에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이 모든 것을 이미 주님께서 다 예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비된 것을 언제 누릴 수 있느냐, 언제 체험할 수 있느냐, 이것은 복음의 고난에 직면할 때에, 복음의 고난에 직면할 때에 이것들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에 직면치 않고서 주의 능력만 누리는 것, 이것은 우리의 욕심입니다. 오직 고난에 직면할 때에 고난을 담대히 내 몸 몸으로 감당할 때에 주님이 예비하신 또 다른 차원의 놀란 그런 세상을 우리가 함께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힘있게 감당하고 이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주저앉을 것 같은 이런 세상에서 복음 때문에 승리해 나가는 우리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